뭐지? 걸었다. 와, 붕어가 이러구나. 또 앞에서 또 날리고. 얘 걸렸다. 우와, 우와, 힘 좋다. 야, 얘 뭐냐? 또 앞에서 또 날리고. 얘 걸렸다. 우와, 우와, 힘 좋다. 야, 얘 뭐냐? 우와, 따, 너 힘 좋다. 우와, 걸었어요. 우와, 이거 엄청 큰데. 우와, 형님들. 우와, 우와. 자, 형님들, 낚시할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지난번에 이 근방에서 낚시를 하고 붕어를 <laughs> 재미를 못 보고 그때 일찍 마무리를 한 다음에 여기를 한번 보고 갔는데, 여기가 지금 초만수위가 돼버렸거든요. 원래 여기가 이렇게 앞에까지 물이 빠져 있어야 되는데, 와, 그때보다도 더 많이 찼어요. 지금 윤공방 발판 세팅하고 크리스탈 2, 동일 크리스탈 2 11단 장착해 놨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저 앞에가 육초가 있죠. 그 주변으로 해가지고 육초 뿌리가 물이 안 보이게 잠겨 있는데, 붕어들이 원래 이런 데를 좋아하거든요. 낚시하기 어려워서 그렇지. 아무튼 요렇게 해가지고 찌를 한번 이쁘게 세워서 가을 튼실한 붕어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고속도로인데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그럼 바람 방향에 따라서 소음이 좀 시끄럽게 들리기도 하거든요. 조금 감안해 주시고. 뭔가 될 것 같네요. 이제 막 마름이 삭아가고 있어가지고. 자, 한번 해봅시다. 막 도착해서 사공칸 하나 빼갖고 수심을 한번 싹 찍어봤는데, 일단 바닥은 내려는 가요. 저 마른 끝단에다 붙이면. 요 앞쪽에 지금 보이지 않는 육초대가 어떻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예상하기로는 제가 공략할 포인트랑은 별 관계가 없어 보입니다. 자, 오늘 미끼는 옥수수 어분 글루텐. 여기는 일단 외래어종 블루길이 상당히 많이 있는 편인데, 일단 집어를 위해서 옥수수 어분 글루텐에다가 가로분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위트콘 바로 미끼 달아갖고, 와, 지금 요 앞에도 뭐 큰 것들 막 <laughs> 들어와. 아까 막 도착해서도 큰 애들이 막 엄청 돌아다니던데, 확실히 이놈들이 비 오고 날이 이렇게 막 흐리까리 하면 앞으로 막 나온다니까, 땅으로 그냥. 아예 그냥 내 손바닥으로 팍 뛰어 올라라 그냥. <laughs> 아주 짧은데도 앞에다 몇 대 넣어보고 오늘 고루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한 대씩 넣어보자. 지금 40대 수심 보니까 1m 한 20에서 30 정도, 그 정도 나와요. 40대면은 딱 저 끝단에 딱 닿거든요. 딱 붙여갖고 지금 상황이 이 마름 삭은 부유물들이 돌아다녀요. 떠갖고. 그래서 그놈들을 좀 확실하게 차단을 하려면 뒷줄을 잘 죽여야 되겠습니다. 뒷줄을. 일단 글루텐을 엄청나게 넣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회유하는 애들 한번 들어오면 입질이 잘 오거든요. 그 녀석들을 좀 묶어놔야 되니까 글루텐은 집어를 좀 많이 하겠습니다. 와, 저 앞에 잉어 주댕이 내밀고 막 붕어 와라 붕어. 큰 놈이 언제 나올 줄 알고 무조건 뜰채는 기본. 자, 오늘도 타스 420. 이 정도면은 하나만 내놔도 되겠네요. 어차피 뜨는 역할로만 쓰면 되니까. 자, 뜰채 준비해 놓으시고. 사사가 조금 길다잉. 4, 2를 넣어야겠다잉. 오, 야, 뭐냐. 글루텐의 첫 입질이 지금. 와, 나, 씨. 아, 씨. 와, 나이스! 하나 나왔다. 우와, 젖수가 크다, 형님들. 오. 이야, 씨, 젖수 나왔다. 우와, 나이스! 하나 나왔다. 우와, 젖수가 크다, 형님들. 오. 이야, 씨, 젖수 나왔다. 오, 힘 겁나 좋네. <laughs> 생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이야, 8치급 되겠는데요. 이야, 붕어 깨끗하네. 완전 꼴짝 생겼어요, 지금. <laughs> 옆에 그 낚싯대 글루텐 미끼가 초반에 입질이 한번 왔다가 그걸 제가 못 보고 못 채가지고 밥을 갈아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오, 옆에 찌가 다 올라왔어요. <laughs> 자, 아버지 예상이 틀리기를 바라봅시다. 자, 형님들 첫수 나왔습니다. 아주 황금색 이쁜 8치급 붕어입니다. 야, 좋다. 오, 손맛 좋네. 너 힘 좋다잉.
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씨, 안 나오네. 자, 형님들 낚싯대 편성 완료했습니다. 오늘 조금 욕심 한번 부려봤습니다. 낚싯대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12대, 낚싯대 총 12대 편성했고요. 지금 여기가 메인이에요. 지금 딱 마름이 끝나가는 그 라인이 바닥이 의외로 또 깨끗합니다. 바닥이 깨끗한 편이라서 공략하기 딱 좋고, 거리는 4칸대 정도 돼요. 가장 긴 게 4.6칸. 그리고 여기 깍두기로 아예 저 떼장을 넘겨서 5254 넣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짧은 데들 이렇게 편성해 가지고 또 3대 정도 깔아 놨고요. 자, 미끼는 옥수수 오븐 글루텐 그리고 가루분 섞어 가지고 글루텐 한 300cc 정도 되겠네요. 만들어 놨고, 스위트콘을 이따가 옥무침도 좀 써보고, 지금은 보쌈 위주로 낚시를 진행하는데 입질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당분간 이렇게 쓰겠습니다. 낚싯대 가장 짧은 데가 무전무패 대물대 20칸, 가장 긴 데가 5.4칸. 수심은 여기에 정면 같은 경우에는 한 1.2m 이상 그 정도 고루 비슷해요. 고루 비슷하고 라인이 같다 보니까 고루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야, 아무튼 화이팅 해가지고 욕심껏 널어봤으니까 큰 놈 한번 땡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화이팅! 이거 원래 아버지 자리인데.
잡았냐?
낚싯대 펴다가 8치급 한 마리 나오고 3번 헛침질했네.
이제 금방 와?
잡은 지는 한 20분, 30분 됐어.
여기는 오늘 맨 6시, 6시 반, 뭐 7시짜리 이런 것만 나 한 여러 마리 잡았는데 지렁이 갖고.
아, 지렁이에 붕어가 물구나.
울람뽕 하나도 못 잡아서 아직.
쓰겄네.
그때 대피했어. 이제 전화할 때 그때 갔냐?
뭐.
에이, 너무 늦게 갔다.
괜찮아? 여긴 낮에도 되잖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올라오다 말아뭐야. <laughs> 알았어요.
응, 그래. 그래.
아이고, 뭐라 하네. <laughs> 짧은 애들은 오늘 한 번만 입질 와라 하고 글루텐 엄청 크게 달아갖고 <laughs> 이렇게 크게 달아가지고. 아따, 어마어마한데?
겁나지, 겁나.
와, 어마어마한데? 2.5칸으로 어떻게 그런 게 나오지? <laughs>
그니까, 야, 나온 게 나 처음에 풀에 걸린 줄 알았다니까, 안 나오길래.
와,
부르르 떠는데, 낚싯대가 부르르 떠는데, 안 나오는 거야, 고기가.
와.
그래가지고 밑에 뭐 막 밑에 풀에 걸렸다 어쩌다 하고 좀 느껴졌더니 막 도망가더라. 그래가지고 또 땡겼더니 또 꼼짝도 안 해. 뭐 이상하다 이상하다. 또 느껴졌더니 또 막 도망가. 쭉 잡아 당겼더니 막 쑥 올라오더라고. 그러니까 이긴 줄 알았다.
<laughs> 와, 또 붕어 색깔도 겁나 예쁘구만. 아씨, 그리 갔어야 되나? <laughs> 오, 와, 늦었어, 이 썩을 거. <laughs> 아, 입질이 왜 이렇게 빨라, 아이씨. 아, 오늘 3부자 동출을 했었어야 되나? 지금 형님이 계신, 그 아버지랑 형님이 계신 저수지가 밤낚시한 팀이 있어가지고 자리가 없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왔는데, 아, 43cm. 43cm <laughs> 대단하네. 뭐지? 걸었다. 와, 붕어가 이러구나. 우와, 좋아. 좋았어. 두 번째 붕어 나옵니다. 오, 사이즈 똑같아. 8치. 와, 아까 거보다 살짝 더 크네. 오, 형님들. <laughs> 이야, 붕어가 입질을 이상하게 하네요. <laughs> 야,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형님들. 아, 좋았어. 글루텐을 보쌈을 크게 했더니 금방 입질이 왔어요. 아, 근데 바닥이 지금 안 좋아갖고. 우와, 이 삐뚤이 바늘은 진짜 빼기가 너무 어렵단 말이지. 우와, 진짜 이거 엄청 안 빠져. 아, 이쁘다. <laughs> 뿅. 보쌈을 완전 크게 달아가지고. 이게 또 낚싯대가 탄성이 많이 부족하면 이 못 날려요. 이렇게 글루텐 크게 달면. 근데 확실히 대물대라 그런가 겁나 잘 날아갑니다. 아주 탄성도 좋고. 우와, 걸었어요. 우와, 이거 엄청 큰데. 우와, 형님들. 우와, 우와. 걸었어, 걸었어. 대빵이 걸었어. 큰 놈 걸었어. 설마 너 잘하냐? 움직이는 게 이상하다. 우미 사륜구동 개새끼. 엄청 크네. 얘네는 한 방에 제압 못하면 감아요, 감아. 와, 매 왕뚜껑. <laughs> 와, 매 형님들 왕뚜껑 나와서 왕뚜껑. 어째 나는 잡히면 뭐 이러냐? <gasps> 팔도 왕뚜껑 형님들. 우와. 야, 나 무서워서 못 만지겠다. 너 어떻게 해야 되냐 너. 아니, 형님 43cm 잡았다는데 나는 자라를 그냥 왕뚜껑을 잡아버렸네. 우와, 형님들 팔도 왕뚜껑 어마어마해요. 크기가 가늠이 안 되실 것 같으니까 글루텐 봉지를 같이 넣어놓을게요. 이만해요. 엄청나죠? 와, 이 팔도 왕뚜껑 어떻게 빼야 되지 이거? 입질이 이렇게 수상하더라. 끌고 들어가는 게. 으아, 대단하다. 이야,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 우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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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라고 나올라고. 우메 우메 자꾸라지네. 우메 우메 아가 아가 가냐? <laughs> 집에 가라 가. 미안하다. 아, 자라가 씨 어벌레 거. 우미 자라 진짜. 여러분들 들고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자라 위험해서. 제가 한번 물려봤잖아요 예전에. 우와, 이 물고기 맞아? 우와. 아니, 고개를 들라, 고개를 들라 하라. 방금 봤어요 머리박을. 사륜구동이야 사륜구동. 와, 이 새끼 안 올라오고 발버둥 친 거 봐. 오, 좋았다. 와, 와, 뜰채에 부러져 버리네. 와, 와, 뜰채에 부러져 버리네. 오, 물렸어. 와. 자, 사륜구동 놔주러 갑시다. 엠마이 헥헥거리고 가. 꼬치. 뭐 아주 떼굴떼굴 굴러가네. <laughs> 야, 잘 살아라. <laughs> 자라가 어떤 애들은 막 킥킥 소리내고 막 입으로 막 계속 물어 뜯으려고 그러고 막 이러는데 저 친구는 되게 순둥이네요. 등치만 컸지. 그 우리 큰아들 같이. <laughs> 순둥이 순둥이. 누웠다. 나이스. 와.
왔어. 와, 왔어. <laughs> 잘하는 짓이다. 오, 힘들어. 야, 형님들 입질 없어가지고 심심해서 가물치 루어 낚시, 배스 낚시대로 좀 하고 있는데 바로 때려버리네. <laughs> 와, 제대로 물었다. 우, 크다. 자, 입질이 없을 때 잠깐씩 즐겨보는 가물치 루어 낚시. <laughs> 가만있어봐, 이제 뭐 잡으면 되냐? 나이스. 나이스. 우와, 좋다. 너무 많이 꺾어버렸네. 찌 올라오는 거를. 야, 딴짓을 좀 해줘야 역시 붕어가 나오는구만. 오, 사이즈가 다 똑같네. 전부 8치급이네요. <laughs> 방금 입질이 너무 없어가지고 완전 입질이 완전 끊겼어요. 그래서 저 앞에서 뭐가 퍽 먹이활동 막 하길래 저놈 봐라, 나를 몰라보네. 이 수다맨이 붕어만 잡는 사람이 아닌데. <laughs> 자, 그 녀석하고 놀고 바로 또 앉으니까 찌가 스물스물스물 올라와요. 야, 오늘 재밌다. 우와, 잉어야? 그렇지, 왔어요. 와, 좋다. 오야, 파이팅 넘친다. 역시 딴짓을 해야 된단 말이지. 아, 또 진짜 저 나왔다 하면 다 이런 사이즈네. 아주 짠발이 안 나오고. 야, 뭐 나오면 다 이런 사이즈네. 좋았어요, 형님들. 또 딴짓거리 하고 있으면 찌가 올라옵니다. <laughs> 아주 재밌습니다. 아, 딴짓 좀 하고 있습니다. 비는 오락가락 하고 있고 빗방울이 한 번씩 떨어지네요. 많이는 아니고. 와, 또 올라왔어, 또 올라왔어, 또 올라왔어, 또 올라왔어. 나이스, 걸었어. 우와, 이거 뭐야, 힘 좋다. 우와, <laughs> 형님들. 아, 이거 뭐야, 뭘 말았어. 아, 옆에 낚싯대가 꼬였구나. 에헤이. 옆에 낚싯대를 말았네. 아, 옆에 낚싯대까지 말았네. 힘이 좋아갖고.
낚싯대가 힘이 세니까 그냥 막 8치급들은 그냥 띄워갖고 날라오네. 오, 나왔다 하면 다 이러네. 그때 처남이랑 막 잡았던 애들이 다 이렇게 큰 것 같아요. 오메 힘 좋은 거, 오메 힘 좋은 거. 오, <laughs> 힘이 왜 이렇게 세. 야, 형님 바로 잡아줘. 또 한번 바로 넣어보자. 아이아이아이아이 야이야이 아세이 아싸. 아, 이게 풀을 바로 말으니까 되게 큰 것 같네. 오, 좋았어. 아, 이게 마름을 같이 갖고 나오니까, 오우, 뭐 전부 사이즈가 이러네. 확실히 그때 그 주종 사이즈들이 키가 컸어요. 키가 컸어. 아, 형님들 또 나왔습니다. 아주 재밌네요. <laughs> 지금 바로 앞에 2.2칸 채비가 꿈찔꿈찔해요. 지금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이고, 근데 챌 수가 없네. 또 앞에서 또 날리고. 얘 걸렸다. 우와, 우와, 힘 좋다. 야, 얘 뭐냐? 또 앞에서 또 날리고. 얘 걸렸다. 우와, 우와, 힘 좋다. 야, 얘 뭐냐? 우와, 따, 너 힘 좋다. 빵도 좋다. 힘도 좋고. 오야, 좋다, 좋다. 야, 뜰채 됐어야 된다. 크다. 우와, 형님들, 우와, 지가 그냥 예술로 쫙. 어째 힘이 세다 했더니, 와, 다 사이즈 좋네요. 띠용. <laughs> 야, 한 마리 나오는구만. 그렇지, 짧은데. 나이스. 우와, 따 biting 좋다. 우와. <laughs> 뭔 biting이 이렇게 좋냐? 아, 결국 올라오는구만. <laughs> 진짜. 아이고, 재밌어라. 겁나 재밌다잉. 아따, 힘 좋네, 붕어들이.
또 왔어요. 옆으로 가요. 올라와요. 올라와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하냐? 힐스 아니야? 뭐 들었다 놨다 하냐? 뭐가 다른데? 나이스. 왔다, 얘들이 힘이 왜 이렇게 좋아? 우와, 씨. 또 7시인데, 와따, 7시짜리들이 힘이 엄청나네. 와, 이거 뭐 뺑글뺑글 놔주고 그냥 안 어지럽냐, 너? <laughs> 짠. <laughs> 아, 재밌어. 따박따박 나오네. 오후에도 잘 된다, 낚시가. 저 지난번에 붕어 딱 한 마리 잡고 블루길만 엄청나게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때 진짜 어디 가가지고 붕어 10마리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랬는데, 야, 그날이 오늘이네. 자, 형님들 이제 조금 더워졌어요. 구름이 좀 약해져 가지고, 와, 무거운 거 빼면은 단점이 없는 윤공방 대장 각도기 쑤셔 받고 파라솔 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나 걸렸다. 오케이. 이야, 좋아, 좋아. 힘이 진짜 좋네. 와, 재밌다. <laughs> 오, 얘는 간신히 걸렸구나. 딱 너무 세게 쳤으면 주댕이 터졌겠네. 자, 형님들 좋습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laughs> 10마리 넘은 것 같은데 이제. Nice. Oh yeah. 우와, 야. 우와, 야, 뭐냐. 3.2칸이 드디어 나왔다. <laughs> 야, 형님들 3.2칸에서 드디어, 와, 붕어들이 전부 다 골드바네. 겁나게 이쁘네 진짜. 붕어 색깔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이뻐. 와, 너무 예쁘죠? 완전히 골드바, 상처 하나 없는 깨끗한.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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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우와, 크다 이거. 우와, 형님들 이거 크다. 아이고, 수초를 말았구나. <laughs> 아이씨, 와, 놀랬다, 씨. 뭐 마름을 이렇게 말고 오냐. 우와, 씨, 소리도 그랬고 큰 놈 하나 나온 줄 알았네. 우와, 네가 뭐 가물치냐?
오, 사이즈가 작지도 않은데 이걸 떼짜 수초 삭은 걸 말고 와가지고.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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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아따, 사이즈는 방금 나온 녀석하고 비슷한데, 와, 초반에 확 챔질하는 그 소리가, 와, 다 큰 건 줄 알았어요. 굉장히 무거워가지고 깜빡 속았네. 아, 오늘 아주 꽤 잡았는데 지금 6시짜리 한 마리 안 나오고, 나왔다 하면 7시부터 나와갖고 8시짜리 줄이 많으니까, 아, 손맛이 좋네요. 재밌다. 여기 원래 아버지 자리인데 <laughs> 오늘 만약에 삼부자가 이쪽으로 동출을 했으면 오늘 아버지 되게 재밌게 낚시하셨겠네요. 여기 육초가 많아가지고 바닥 지저분하니까 채비 안 내려가서 고기 안 문다고. 그리고 지금 오늘 이쪽을 거부하셨는데
네, 보세요.
고기 큰 놈 안 나온가?
안 나온다, 네, 그런 거.
6치, 7치?
예.
나도 여기서 좀 잡았어.
뭐, 몇 치짜리야?
거의 8치고 7치도 한 마리씩 나오고 9치짜리도 나오고 가물치도 루어 낚시하고 한 마리 잡고. 내일 형아랑 열이 와보든가 뭐 알아서.
아이, 그 구멍이, 구멍이.
아니야, 그냥 내려가요. 구멍 필요 없어.
내려간다고?
오, 아, 왜 바로 올라오냐? 아, 이거 뭐야, 이 새끼 저거. <laughs> 아, 자식들이.
올라오시다, 잡아.
깜짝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직급이시네?
아, 모자가 엄청 멋있습니다. <laughs>
아, 가물치.
네, 가물치 오셨어요? 네. 해보세요. 근데 오늘 이쪽에 별 반응이 없었어요. 그래서 상류가 난데 안 가시면 제가 갑니다, 이따가. <laughs>
똑같은 위치 돼버리니까. 보통 이제 그런 게 바닥에 있을 때는 안 무서운데.
네. 나이스! 난 잡았다. 우와, 크다. 오, 너 왜 자꾸 그리 가냐? 이리 와. 오, 사이즈 좋다.
색깔도 좋은데요?
네, 오늘 채색이 진짜 좋네요, 애들이. 우와, 한 마리만 더 잡고 마무리 하려 했는데 큰 거 나왔네. <laughs> 야, 형님들, 한 마리만 더 잡고 끝낼라 그랬는데 한 마리 예쁜 놈 나왔습니다. 9치급. 멋지네요. 자, 요 녀석까지 하고, 야, 낚시는 마무리해도 되겠습니다. 오늘 많이 잡아가지고 한번 정리를 시작을 하고, 이따가 가는 길에 혹시 가능하면 저 형님 잡아놓은 고기를 한번 보고 그렇게 마무리 할게요. 야, 오늘 오랜만에 또 이 애장터 와가지고 재미나게 놀다 갑니다. <laughs> 자, 들어가라.
아, 재밌네.
오우.
아, 찍으십니까? <laughs>
네, 찍고 있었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자,
여기다 놔도 가겠는데?
예.
예.
그래도 던져주시는 게 더 편하게,
그럴까요? 아니, 여기가 완전히 깊어요.
예.
깊어, 깊어.
그 사이로 해서 가겠다.
예, 이 자식아. 미안하다.